아, 예, 저는 예, <clears throat> 오랜 세월 아주 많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예, 딴 거보다도 예, 그 젊어서부터 예, 딴 거 한 거 없이 예, 오로지 한국화, 산수화만을 예, 많이 그렸죠. 그래, 그전에도 이렇게 동료 작가들과 같이 예, 여러 가지 그, 어, 화실을 하면서 예, 여러 가지 작품을 아주 많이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림을 직접 내기도 했고요. 해서 거기서 이제 많은 좋은 음, 평가도 받고 많은 그림을 그리면서 예, 많은 공부가 됐죠. 그 노하우라든가 예, 또 화상들 예, 그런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예, 같이 이렇게 그림을 내면서 예, 거기서 <laughs> 많은 예, 많은 것을 연구가 되고 예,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제가 여러 많은 걸 이렇게 연구하고 어, 이렇게 제가 느낀 것 그런 것을 이렇게 하나하나 화폭에 담아서 예, 요번에 이렇게 전시를 예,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것은 거기 어, 산청의 동호강 풍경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보-, 이른 봄에 갔는데 이런 새순과 예, 그 요 밑에 정자 밑에 바위라든가 이런 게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예, 그 동호강의 풍경과 함께 한번 예, 제 나름대로 묘사를 해본 것입니다. 아, 이 작품은 예, 제가 제목을 예, 붓의 춤사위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 가장 중요한 이거 구도를 잡을 때 요, 요 앞부분 바위를 포인트로 해서 예, 작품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무 그 사심 없이, 예, 욕심 없이 우아지경으로 빠지면서 붓을 예, 순간적으로 휘둘러, 휘둘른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기, 음, 주왕산 경북 청송, 청송 가는 쪽에 있는 그런 풍광을 예, 그린 것입니다. 예, 그때 그 가는데 하도 그 풍경이 좋아서 예, 이걸 성, 설경으로 이렇게 그려본 것이죠. 아, 양평 양수리 그쪽에 있는 그 풍경인데요. 예, 제가 그, 그 용문, 예, 용문에서 그 이른 봄에 갔는데 그, 어, 나무의 새순과 예, 연녹의 그 새순, 예, 그리고 강가에 그런 수초가 이뻐서 예, 제 나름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네.
제가 제목을 예, 마음의 고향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항상 작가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것을 마음속에 있, 있었던 그런 것과 아, 제가 꼭 이렇게 좋아하는 살고 싶은 곳 그런 걸 마음속에 있던 것을 예, 이렇게 표현을 해본 것이죠. 이 작품은, 아, 영주의 그 무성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곳에 요, 어, 모래사장이라든가 그런 게 너무 좋고 물결, 예, 그런 게 너무 좋아서, 예, 그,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죠. 예. 예, 이것은, 어, 양평 산수유 마을인데요. 예, 산속에 이런 마을이 있어요. 그것을 제 나름대로 이렇게 바위와 음, 이 앞부분에 훤한 그 길 같은 걸 여백으로 하면서, 예, 이렇게, 예, 제 나름대로 구도를 잡아서, 예, 주가 산수화로 해서, 아, 산수유 꽃으로 해서, 예, 이렇게 표현을 해본 것이죠. 그, 이 시골의 풍광이 너무 좋아서, 예, 먼 이렇게 길과 그 계곡에 이렇게 먼 산에서 흘러나 내려오는 그 물, 예, 그것이 참 좋았고요. 또한 보-, 이른 봄인데도 그 수, 수초가 마른 것이, 예, 그 살아있는 그런 그 갈대보다 더 이뻐가지고, 예, 이런 수초와 길과 전원적인 그런 고향의 향수를 느끼게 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관악산의 그 성지 가는 곳인데요. 어, 그 성지 가는 길 옆으로 바위라든가 그 물 떨어지는 게 하도 좀 너무 멋지고 괴이해서, 예, 그것을 주제로 또 올라가는 요 등산로라든가, 예, 그것을 주로 해서 그려본 작품이고요.
네.
예, 이 작품은 그 선운사의 그 동백이 유명하죠. 그래, 이른 봄에 갔다 왔는데요. 그 선운사 앞에 그 물 내려가는 쪽으로 이, 이 고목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고목에 이렇게 이른 봄인데도 이렇게 살아있는 이파리가 이렇게 있고요. 그걸 이제 고목을 배경으로 해서, 예, 주로 해서, 예, 이렇게, 어, 그 선운, 선운사초를 멀, 멀리 있는 배경으로 해서, 예, 그려본 작품이죠. 예, 약간의 설악에 제가 설악산 가가지고 설악산에서 멀리 보이는 그 물 떨어지는 풍경이 있어가지고, 예, 요 앞에 소나무를 넣으면서, 예, 설악의 느낌을 이렇게 살려본 작품입니다.
네.
구례 산수유 마을인데요. 산수유 꽃 뒤로 그 붉은, 붉은 나무 같은 게 있죠. 예, 그걸, 그 나무가 너무 좋아서, 예, 그 산수유와 그 나무를 배경으로 해서, 예, 작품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구도를 많이 전통적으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 전시에, 예, 제가 올해 그린 작품이라 하나 그냥 이렇게 그려, 예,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영주의 그 무서운 마을이라고 있는데, 있는데요. 예, 이, 아, 이, 이곳은, 예, 이렇게 섬이라고 할 수가 있죠. 원래 살던 그런 마을이 있는데요. 예, 거기에 이 다리가 한 엄청난 길, 이 나-, 조그만 나무로 된 다리인데요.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되는 그런 다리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물결, 물 내려가는 것과 모래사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어, 어, 양평 산수유 마을인데요. 깊은 산속에 이런 마을이 있죠. 예, 고목의 산수유 꽃이 이른 봄에는 이렇게 아주 온 마을을 이렇게 노랗게 뒤엎었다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은 예, 지리산 가, 가다가 지리산 그 밑에서 보아, 본 작품을 제 나름대로 이렇게 앞에 먹색을 강하게, 강하게 넣으면서 이렇게 사람도 넣어봤고요. 다리도 있어서 예, 이렇게 지리산 밑에 물 내려가는 풍광을 소재로 예, 한 작품이죠. 이것은 어, 양평인데요. 그 용문에서, 어, 용문에서 내리면 그, 그 산수유 마을 가는 쪽에 그 풍광인데요. 그 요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가면 꼬부랑길이라고 있어요. 예, 그 꼬부랑길 넘어가는 길인데 이때도 이른 봄에 이런 수초가 말랐는데 그게 엄청 색이 이쁜 거예요. 예, 봄의 왈츠라고 이제 제목을 정했는데요. 봄에 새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새순의 이파리 색이 그 단풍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여러 가지 잎이 뾰족뾰족 나오는 걸, 예, 그 살아있는 그 생동감 있게 표현을 해요. 그렇죠. 저는 예, 이렇게 스케치 항상 나갈 때면 우선 예, 이렇게 야외에 나가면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면 막걸리도 한 통 사가고요. 이렇게 막걸리 한 잔 먹으면 기분이 좋을 때 가장 좋은 그림이 되거든요. 기분이 좋으면 구상이 막 떠올라가지고 그때 아주 기분 좋을 때 최고의 그러한 작품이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스케치해서 그 느낌을 가져와서 이제 화실에서 예, 그렇게 정리해서 예, 하나의 작품을 만들죠.